1일차 1과제 보겠습니다. SSA가 on, SSB가 off된 상태에서 동작한다. PBAB를 눌렀다 떼면 negative, PBB도 negative 신호의 동작. 동작하고 있을 때 PBB를 누르거나 PBB를 눌러서 패턴 B가 동작하고 있을 때 PBA를 눌러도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Interlock 조건. PBA를 눌렀다 떼면은 패턴 A 같이 동작을 해요. 패턴 A처럼 동작하기 위해서는 D1번 word로 저는 2초 간격으로 이동은 D1번 word 값을 이용하겠습니다. 패턴 B는 D2번 word. 실제 동작은 패턴 D3번 word 값에 해당되는 요 데이터 값 31, 2, 4, 8, 31을 입력해서 패턴 A 동작을 시키겠습니다. 패턴 B 동작은 31, 8, 4, 2, 31을 입력해서 패턴 B 동작을 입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1과제는 요 데이터 값만 바뀌는 거고 다 똑같습니다. Interlock 걸리고 PBA 뭐 positive냐 negative냐 interlock 걸어주고, 그 다음에 D1번, 2번으로 패턴 AB 잡아주고 D3번으로 요 데이터 값만 설정해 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기 때문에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일차 1번 과제 보겠습니다. SSA on, SSB off 상태에서 동작한다. M1으로 스탠바이 하겠습니다. M1이 스탠바이 된 상태에서 PBA negative, M2 패턴 A 동작, PBB negative, M3로 패턴 B 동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M3 서로 interlock 조건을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Interlock 조건 M3, M2 상대방이 비접점으로 interlock을 걸어주겠습니다. M2가 동작하거나 M3가 동작했을 때 반전 명령어 한 칸 2초이기 때문에 TON, T1의 2초짜리 타이머, 자기 자신 초기화 모두가 총 2개 있습니다. M2에 의해서 동작하는 패턴 A 동작, INCP D1번 word 값, M3, D2번 램프가 점등되는 조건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10번 같다. D1번 값이 1일 때 31이죠. 그러면 MOVP 31로 바꿔라. D3번 word 값을. 이런 게 총 5개가 있습니다. 셋, 넷, 5개. 2, 3, 4, 5. 2일 때는 2, 3일 때는 4, 4일 때는 8, 그 다음 5일 때가 31 똑같죠? 그러면은 한 칸 벌려주신 다음에 붙여넣기 하고 병렬 연결. 이거를 D2로 바꾸겠습니다. D2가 1일 때 1일 때 31이네요. 그러면 31이 있기 때문에 붙여넣기 붙여넣기 2로 바꿔주고, D2가 5일 때도 31이죠?
D2가 2일 때는 8, 그 다음 3일 때, 3일 때 4, 그 다음 4일 때 2, 4일 때 2. 이렇게 하면 패턴 A 동작과 패턴 B 동작 interlock 조건까지 완성했습니다. 불필요한 부분은 지워주시고, 이거를 그냥 좁혔더니 D3.0 컨트롤 C, Shift C 4개의 값을 아래쪽으로 연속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을 때 입력 조건과 서로 반대 조건이 들어오면 초기화. 갖다 D1번 값이 6일 때, D2번 값이 6일 때도 초기화가 돼야 돼요. 지금 사용한 게 M3번까지 사용했기 때문에 비트 M1번부터 3개의 값을 초기화시키겠다. 다음 Fmove, 파일 move 0으로 바꿔라. D1번부터 3번 값을. 동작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Alt TS, Alt MI, PBA 눌렀다 뗐을 때 다 켜지고 2초 간격으로 이때 PBB를 눌러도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다 켜졌다가 초기화. 눌렀다 떼면은 전부 다 켜지고 이제 역으로 켜지는 거예요. 이때 PBA를 눌러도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꺼지는 것만 확인해 볼게요. 스톱 눌렀다가 뗐을 때 SS를 누르면 스톱. 네, 1일차 1과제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2번 과제 보겠습니다. SSA가 off, SSB가 on된 상태에서 동작한다. PBA 누른 횟수를 N, PBB 누른 횟수를 M, PBC 누른 횟수를 K라고 할 때 ABC 입력한 후에 SSC를 on하면 점등된다. 단 조건이 있어요. N은 1보다는 크고 32보다는 작고 이렇게 세 개의 조건이 있습니다. 실제 동작하는 거는 요 L 값은요, M 나누기 N 더하기 K 값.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정수를 사용한다. 이 정수를 이진수로 변환했을 때 이에 해당되는 램프를 점등한다. 여기서 PLA가 2의 4승이에요. PLB가 2의 3승, PLC가 2의 2승, PLD가 1승, PLA가 2의 0승일 때 점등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동안 배웠던 거를 이해하셨다고 하시면 쉽게 풀 수 있어요. N 누른 횟수 5, M 11, K 4. 그러면은 11 나누기 5 더하기 7 하면은 9.2예요. 소수점 첫째 자리 반올림 하면은 9. 9면은 1, 2, 4, 8, 1, 2, 4, 8, 16에서 1하고 8이겠죠? 1하고 8이 돼야지 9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PLE하고 PLB가 점등이 됐어요. 옆에 거 보시면은 여기 5, 8, 5죠. 8 나누기 5 더하기 5 하면 6.6, 반올림 하면 7, 7은 1, 2, 4.
이렇게 해야지 7이 표현되기 때문에 그래서 PL, E, D, C가 점등됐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바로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제 보겠습니다. SSA가 off되고 SSB가 on된 상태에서 동작한다. M4번으로 스탠바이를 하겠습니다. M4번이 동작한 상태에서 PBA, PBA, BC가 다 negative예요. PBA 하나, 둘, PBB, PBC. 누른 횟수를 기억해야 되기 때문에 INC, INCP, D4번, D5번, D6번. interlock 조건이 총 3개가 있어요. 자, 변수 3개 비교하는 걸 쓰겠습니다. D4가 32보다 작대요. V, D5번은 0보다는 크고 32보다는 작고, 이게 동작하면 M5번 동작. 그러면 M5번이 동작한 상태에서 D6번이죠. D6번도 1보, D6번은 얼마죠? 0보다 크대요. 0보다 크고 30, 16, 예, 16보단 작다. 이렇게 세 개의 조건이 충족된 상태에서 SSC를 누른대요. 이럴 때는 Shift가 아니고 SS F3번으로 SSC 눌렀을 때 동작을 하면 돼요. 그럼 사측 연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3번, F99번. 16비트 정수를 64비트 배장형 실수로 바꿔주겠습니다. I2L D4번에 있는 걸 D10번으로 바꿔주겠습니다. D5번, D6번, 이건 그럼 D15번, D20번. 나누기 해줄게요. L, D, I, V 나누기 D15에 있는 거를 D15 나누기 D10, 이거를 D25번에 입력하겠습니다. 그 다음 더하기 LADD 더하기 25, 25에 있는 거하고 D20하고 더해서 D30번에 옮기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정수 변환 L2I D30번에 있는 거를 D35번에 옮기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 끝났어요. 다 끝났고 저희가 맨날 하던 거 지금 35번에 있죠? 35번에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럴 때는 F3번 누른 다음에 D35.4 눌러주시고, 여기서 약간 특이한 거는 밑으로 연속 붙여넣기 하실 때 0, 1, 2, 3, 4 이건 됐었는데 이건 반대로 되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연속 붙여넣기 Shift, Control C 누르시고, 요 Shift C는 저는 단축키를 Shift C로 설정했기 때문에 Shift C를 눌러서 요 창이 뜨는 거예요.
아래쪽으로 4개 하겠다. 근데 이게 증가하는 게 아니고 마이너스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입력해 주게 되면은 이렇게 한 번에 쭉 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2를 입력해 준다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M6번, 7번, 8번, 9번, 10번, M6번, M7번, M8번, M9번, M10번. 마찬가지로 M6번, 컨트롤 C, Shift C 4개. 네, 이거는 M10번으로 해주셔야지 동작이 될 거예요. 그 다음 초기화 조건 컨트롤 C, 컨트롤 V, 입력 조건과 서로 반대가 됐을 때 초기화. 그 다음 동작하고 있을 때 SSC를 눌러서 기동시키는데 버튼을 딱 뗐을 때 초기화가 돼야 돼요. 그러면은 negative로 SSC 눌렀다 뗐을 때 초기화. Select switch를 떼면은 그냥 set한 게 없기 때문에 릴레이를 하실 필요 없고 file move로 데이터 값만 초기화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0으로 바꿔라. D4번부터 35까지 썼기 때문에 35로 입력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동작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Alt T S, Alt M I, SSB를 on한 상태에서 누른 횟수가 5, 11, 7이에요. 그러면은 5, 11, 7. 예, 입력한 상태에서 한번 값을 보겠습니다. 데이터 값이 5, 11, 7 실수로 변환해준 상태에서 11 나누기 5 하면 2.2, 2.2 더하기 7은 9.2, 9.2 반올림해서 정수 변환해주게 되면은 9. 그러면 9를 이진수로 표현하게 되면은 1하고 8이기 때문에 1하고 8. 그래서 PLE하고 PLB가 점등되게 되어 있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SSC를 딱 눌러주면은 B하고 E가 점등돼요. 이때 버튼을 떼면은 초기화. 옆에 있는 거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8, 5, 8, 5예요. 그러면은 입력된 수치 5, 8, 5. 그러면은 6.6 반올림 하면은 7. 7이면은 1, 2, 4. 그렇죠. 그래서 PL, E, D, C가 점등이 되는 거예요. EDC. SSC를 딱 누르면은 EDC 점등되다가 버튼 떼면은 초기화. 네, 그러면은 1일차 2번 과제까지 풀어봤습니다.